혹시 개그맨이야?
자야지.
혹시 애벌레야?
자야지. 자자.
Good night.
자자. 자자.
굿모닝입니다. 오랜만에 집에서 잤더니 너무 잘 잤고 너무 푹 잤어요. 근데 지금 얘랑 지금 집이 보면 개판이에요. 어제 좀 분류만 해놔가지고 얘네는 청바지, 옷, 속옷 해서 이제 오늘 하루 종일 빨래만 돌려야 돼요. 다 돌리고 집을 좀 다 치워둘 거예요. 화이팅! 그 저희가 집을 비운 동안에 방울토마토가 이만큼이나 자란 거예요. 너무 많이 자라지 않았어요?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서 집 환기를 시키고 빨래랑 집 청소를 싹 할 거예요. 안녕. <laughs> 제 신발장도 난리가 났어요. 이거 신발 챙겨갔던 것들이고 저기는 저희가 집 비운 동안 시킨 택배들 이 친구를 이용해서 열심히 치워보겠습니다. 짠! 마지막 빨래인 청바지들까지 다 빨았어요. 그래서 저는 쓰러졌습니다. 집 환기도 지금 다 싹 해놓고 엄청 깨끗해졌죠? 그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저희 할머니가 만들어다 주신 건데 이게 오빠랑 저래요. 귀여워. 이제 오빠 올 때까지 좀 쉬다가 저녁 먹으러 가려고요.
차요?
가보자고.
여기 불 켜고 가자.
응. 가보자고. 안 돼, 차가. 입니다.
오늘은 여보 살을 소중하게 닦는 날입니다.
삼겹살을 먹으러 가보자고.
먹고 나서 내가 소화를 열심히 시켜볼게. 그리고 와서 또 먹고 또 골프 또 차야지.
힘이 넘쳐 도는데? 세차까지. 오, 사람 산다. 귀엽대요.
물 줄까?
어.
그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
감사합니다. 차가 그냥 이건 썩었어요. <laughs> 아니 진짜 심각해.
이 안에 엄청 그 가득해 꽃가루랑 이게 이파리랑.
어떡해.
심지어 여보 차 뒤에도 다 들어갔던데?
진짜 한지가 없어 문대는.
저거 걸레로.
와우, 진짜 깨끗하죠? 미쳤어. 광택 그 잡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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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거 코스트코에서 산 베이글인데 양이 좀 많아가지고 반만 먹으려고. 구워줄게요. 아침에 오빠가 깎아놓고 간 사과.
그러니까 그게 팔십일억 이십일억이라고 은행 수익. 근데 왜 저렇게 빡쳤냐면 약간 주식이기 때문에 주식이 망했지. 저도 경영권을 탈취하려 했다고 뭐 이렇게 현 이사들을 모두 교체와 티비 음악 프로그램 일 위를 휩쓸고 케이팝 대표 춤이나 이런 것도 비슷하다고 하죠.
음.
그래서 뉴진.
음. 음.
안녕. 나갔다 왔는데 지금 제가 저희가 이번에 수건을 집에 있는 걸 싹 바꾸려고 새로 샀거든요. 근데 와가지고 뜯어보려고 사려고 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엄청 도톰하진 않은데 빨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빨면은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좀 더 도톰하게 느껴지긴 한다곤 해서. 역시 나랑 잘 통하는군.
아야, 그거 그대로 안 지켜도 돼.
<laughs> 얘가 빨면은 더 두꺼워진대.
어, 그래요?
너 뭐하니? 어머 어머. 너 뭐하니?
아, 편지 읽고 있잖아. 지금 감동적인 무드를 방해하지 마. 지금 눈물 맺힐 뻔했는데 이게 뭐야? 진짜 바보도 아니고. 여보, 어떻게 이런 발칙한 편지를 썼어? 사랑해.
어때? 내 생일 편지.
고마워, 사랑해.
<laughs> 감동받았어?
응.
눈물은 모아왔어?
좀 흘렸어. 고마워.
두찜 자식들.
꺄.
오늘 여보 약 잘 먹었지?
네.
잘했어.
오, 냄새가 너무 좋은데. 음!
응.
오늘 미쳤는데? 대전 쉽지 않네. 제일 좋은 그거다. 고생했구만.
똑같이 생겼겠다. 씨발 생각만 해도. 족대.
안녕하세요. 전 혁이에요. 오늘도 퇴근 잘 하셨겠죠? 맛있는 걸 오늘 할머니가 많이 드세요. 사랑해요.
귀엽잖아? 짠. 오늘 아침에 요마트에서 장을 봤는데요. 오늘 오빠 생일날 미역국을 못 끓여줬어가지고 끓여주려고 샀어요. 제가 유럽 간 동안 냉장고를 다 비우고 가서 먹을 게 하나도 없어서 이런 것들. 어, 시금치 상태 좋은데? 시금치. 음, 이거 수육해 먹을 거라 부추도 샀고, 그리고 갑자기 이런 커리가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사봤어요. 음, 미역. 생각보다 액젓이 필요할 때가 많더라고요. 저희가 액젓을 안 좋아해서 안 사봤는데 한번 써보려고 사봤어요. 아침부터 와장창 장을 봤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꽤 지났지만.
고마워. 고마워.
짠. 드세요.
감사합니다.
뭐.
아니야.
뻥아니야.
아침밥이에요.
뭐야?
맛있잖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보. 연기.
이태리가 생각나 바로 그 맛입니다.
짜증나. 맘마.
진짜, 음, 스크램블도 잘했네.
맛있다? 그래? 좀 촉촉하게 했지?
음, 음, 맛있다.
뿌듯하잖아. 먹어볼 거예요. 그 스위스에서 먹었던 커리가 자꾸 생각나가지고 이걸 사봤거든요. 근데 한번 먹어봐야겠어.
짠. 맛있을 것 같아요. 냄새는 약간 그때 커리랑 좀 비슷해요. 맛있게 먹어야겠어. 안녕. 빠르게 지금 준비를 하고 왔고요. 사실 갈까 말까 엄청 고민했는데 그냥 후딱 갔다 오려고요. 오늘 그 유니클로 갔다 오려고 하는데 여기 당진에 신세계백화점이 없어가지고 제가 신세계 그 상품권이 많아서 써야 되는데 천안이 제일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천안에 후딱 다녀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룩은 이렇게 입었어요. 이 백을 드디어 개시해봤어요. 너무 유니크하지 않나요? 아주 잘 샀고 이렇게 입고 갔다 올 거예요. 슬랙스인데 이것도 옆에 카고가 이렇게 있는 친구랍니다. 맨투맨인데 이렇게 뚫려 있어요, 옆에가. 그래서 나시를 입어줘야 돼요. 오늘 요즘 날씨가 되게 좋아졌더라고요. 유럽 갔다 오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볍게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입고 갔다 올게요. 안녕.
이동식 단속.
오늘 날씨가 엄청 엄청 좋아요. 겨울에는 너무 추웠어가지고 많이 못 나왔었는데 이제 봄이 됐으니까 좀 많이 돌아다녀야겠어요. 근데 할 게 없어서 할 거를 만들어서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무슨 색 사지?
이쪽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음?
엄마 저 뜯는 거 보면 알지.
응.
제 이엠티야.
음. 아니야, 근데 또 잤어, 오늘은.
그래?
응, 응.
그래도 뭐 피곤하면 선잠 자고 명품 샵에서 사더라도 금액 제한.
응. 응.
솔직히 말해서 내가 볼 때 한 오백 이상 넘을 때 백만 원 할인 받고 하면, 아 그래서 한편으로는 현금 쓰고 그거 다 먹어야 돼 우리 여보는 몸보신을 위해서.
응. 응. 배불러.
그리고 토요일날
안녕. 오늘 아침에 쿠팡이 왔는데 음, 이게 왔어요. 대박이야. 이거 제가 갖고 싶다고 했더니 제가 당근 되게 잘 썰어 먹잖아요. 근데 이게 엄청 잘 썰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맨날 손을 다치니까 채칼로 썰면은, 그래서 이거 진짜 갖고 싶다 했는데 그 계단 다니던 오빠가 사줬어요. Thank you. 잘 쓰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이따 오빠한테 설치를 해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잘 쓰겠습니다. 오늘 아침엔 이거 갈아 먹으려고. 이거 다 어머니가 주셨던 거거든요. 생 블루베리랑 이거 딸기 얼려놓은 거랑 어머니가 딸기 즙 해서 이렇게 주신 거 제가 큐브로 얼려놨었거든요. 이거 갑자기 먹고 싶어가지고 돌려서 먹으려고요. 이건 다이소에서 산 틀인데 이렇게 하나씩 잘 뜯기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추천. 하나만 넣어야 될 것 같아. 완성. 이걸 먹어줄 거예요. 오늘 저녁은 닭볶음탕을 할 거예요. 짠! 엄청 깨끗하게 손질 완료했죠? 여기다가 양념장 넣고 재워두면 돼요. 이렇게 해서 좀 재워놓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짠! 이것도 같이 하려고요. 맛있을 것 같아요. 반죽이라 그런지 좀 되직하게 섞이는 것 같아요. 근데 잘 안 섞여서 좀 잘 섞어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머리 자르고 왔어요.
어머니, 아프지 마십시오.
진짜
건강하세요. 만수무강하십시오.
눈빛이 너무 아, 짜증. 맘마. 이모 앨범이 왔다구. 귀엽잖아? 봐봐, 난 봤어. 되게 이쁘던데?
봐야지.
아니, 엄청 퀄이 좋아.
뚜루뚜루뚜.
아!
진짜 봐봐. 좀 경건히 봐봐. 우리의 그 추억을. <laughs> 경건은 주쳤다고 한다.
뭐야?
너무 예쁘지?
너 첫 장부터 왜 이래?
퀄이 너무 괜찮지 않아?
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우리 첫 장으로 하기로 했었네 이걸? 어, 졸라 예쁘다.
음, 음, 저희는 범죄 도시를 보러 갈 거예요.
진실의 방으로.
근데 저거 우리 아파트 공개래. 저희는 범죄 도시를 보러 갈 겁니다.
맞아요.
뿌바.
빰빰.